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너무 예쁜 장식인 크리스마스 열매를 함께 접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열매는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많이 장식을 하죠. 호랑가시나무라고 하네요. 자, 크리스마스 빨간 열매 색종이로 예쁘게 만들어서 장식해 볼게요. 색종이는 초록색 색종이, 연두색 색종이, 빨간 색종이 사분의 일, 가위와 풀, 연필과 지우개를 준비해 주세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초록색 색종이와 연두색 색종이를 모두 잘라줄 거예요. 자, 먼저 초록색 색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세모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가지고 자, 연필을 들고 잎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자, 잎은 아래쪽에서 옆으로 자, 조금 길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곡선을 타고 들어갑니다. 자, 그때 요 중간보다는 조금 옆으로 더 나오세요. 들어가면서 옆으로. 자, 그리고 이 위쪽, 위쪽에서는 밑으로 옆으로 접힌 상태로 그대로 오려주세요. 네 장이 나왔어요. 잎을 만들어 줄게요. 자, 네모로 한번 접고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세모로 한번 더 접어준 다음 이제 연필로 잎 모양을 그려줄게요. 자, 아랫부분. 여기 제가 만든 거 보면 중간에 파여, 파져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중간에 붙여져 있는 것도 있어요. 그쵸? 자, 그럼 중간에 파인 부분은 요 두 개로 해볼게요. 흰색이 보이도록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연필로 잎을 다시 그려줍니다. 잎, 여기 잎의 줄기를 그려줄게요. 가운데 부분에 아주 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뻗어나간 것도 그려주고요.
옆으로.
그리고 또 가운데 부분. 자, 그리고 또 옆으로 한 번 더 뻗어주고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그려줬어요. 자, 하나 더 그려줄게요. 가운 자, 여기 따라서 오려볼게요. 자, 이 오리는 것도 하얀색 부분이죠. 얘도 사용할 거예요. 자, 그래서 막 오리지 않고 얘는 좀 잘 오려줄게요. 끝부분을 살짝 동그랗게 해주고 다시 들어옵니다. 짜잔, 펴볼게요. 어때요? 와, 예쁘죠? 자, 그리고 이 친구도 한번 펴볼까요? 짠! 자, 이렇게 가운데를 얇게 해주, 해줘도 이 정도로 굵어져요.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초록 색깔 있는 곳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인 친구 하나. 자, 우리 초록색도 아까 있었죠? 얘도 똑같이 잘라줄게요. 짠! 예쁘게 파였어요. 자, 이제 파인 거 두 개가 완성됐고요. 자, 이제 이 안에 붙여줄 것도 필요하죠. 자, 이렇게 뒤쪽으로 흰색으로도 붙여주셔도 되고 초록색으로도 붙여주셔도 돼요. 자, 이제 빨간색 종이를 꺼내서 삼분의 일 등분으로 접어줄게요. 자, 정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삼분의 일. 자, 그리고 반대로도 이렇게 삼분의 일 되도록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대충 접었어요. 이제 연필로 동그랗게 동그랗게 저는 삐뚤빼뚤하지만 대충 그려줬고요. 자, 이제 가위로 오려주세요. 짠! 자, 이렇게 동그란 열매가 완성됐어요. 자, 우리 아까 만들었던 잎과 요 줄기랑 있죠? 이제 풀을 꺼내서 한번 붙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흰색. 흰색은 요 끝부분에만, 아래쪽에만 풀칠을 살짝 해주시고 붙여주세요. 자, 위쪽은 살짝 이렇게 뜨도록 놔두세요. 입체적으로. 자, 모두 풀칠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짠! 자, 여섯 개 나왔고요. 그리고 두 장 정도 남았어요. 자, 두 개도 이렇게 붙여주고 하나 오려서 한 개 더 만들 수 있겠죠? 자, 너무 간단하게 자, 연필과 색종이, 풀만 사용하면 멋진 나만의 크리스마스 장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열매인 호랑가시나무 열매를 직접 색종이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 실제로 만들어 보면 더 예쁘답니다. 자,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